안녕하세요, 미니화실입니다. 오늘은 소묘로 수지를 그려볼 거예요. 작은 사진으로 크게 확대해 그리는 법 알려드릴게요. 처음에 얼굴에 중요한 선들을 표시해 놓고 같은 비율로 종이에 옮겨줍니다. 저는 얼굴의 끝선, 그리고 이마, 눈썹, 코 위치를 잡아주었어요. 보통 이마와 코와 턱이 1:1:1 비율로 보는데 이 사진에서는 코가 가장 길고 이마가 가장 짧아요. 이 미묘한 비율이 인상에 영향을 미치니 처음부터 비율을 정확하게 잡고 들어갑니다. 다시 이 안에 중심을 잡아 입술과 눈 위치를 파악해요. 입술은 중심선 위로 살짝 걸쳐져 있고 눈은 눈썹과 중심선 사이 위치하네요. 얼굴의 가로폭은 광대 가장 튀어나온 부분과 귀 앞선까지의 길이가 턱 끝에서 눈썹 약간 위까지의 길이랑 동일해요. 이 길이를 참고해서 가로폭을 잡고 귀의 위치도 같이 잡아줘요. 정면의 얼굴은 보통 눈썹과 코 사이 귀가 위치하는데 측면이라 눈 아래와 입술 사이 위치하고 있네요. 얼굴의 가로폭도 4등분해서 코의 위치와 눈과 눈썹의 길이를 참고할게요. 그리고 제가 잡아놓은 가로선들을 보면 약간 사선으로 기울어져 있죠? 반측면인 얼굴이라 기울기가 생겨요. 이 기울기는 눈, 코, 입 다 동일해야 형태가 틀려 보이지 않아요. 코끝, 아랫입술 끝, 턱 끝이 일직선에 위치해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선을 그어 보았을 때 눈끝과 입술 끝의 시작점이 같고 눈썹은 눈보다 약간 왼쪽에서 시작하고 콧볼의 끝은 입술선의 안쪽에 있죠. 위치를 정확하게 표시해 놓았다고 해도 자세히 스케치하기 전 다시 한 번씩 확인하고 그려줘요. 사람의 인상이 1, 2mm로도 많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. 인물이 어려운 이유 중 하나예요. 정수리의 위치도 확인하고 오른쪽 눈 중간 부분에서 위치하네요.
목선은 입술의 오른쪽 끝선에서 나옵니다. 정확하게 형태를 잡기 전에 먼저 위치를 최대한 자세히 표시해 놓아요. 그래야지 지웠다 그렸다 지웠다 그렸다를 하지 않을 수 있어요. 이제 형태를 좀 자세히 잡아볼게요. 지웠다 그렸다를 반복하면 그림에 자국도 남게 되고 명암을 넣거나 채색을 할 때도 지저분해져요. 처음에 위치를 잡은 선들은 최대한 아주 아주 옅은 선으로 그립니다. 진한 선보다 옅은 선이 손에 힘을 빼야 해서 조금 더 어려워요. 기본 선긋기 연습도 아주 아주 중요한 이유예요. 이전 영상 중에 아크릴화로 아이 인물화를 몇 번 올린 적 있는데 그때는 먹지로 형태를 따서 그렸어요. 아크릴화 같은 경우 형태선이 최대한 깔끔해야 채색도 깔끔하게 나와 먹지로 따서 그리는 편이에요. 그런데 먹지만 너무 믿으면 안 돼요. 먹지로 따더라도 이런 형태력이 있어야지 소소한 부분들을 수정하고 채색을 들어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꼼수를 쓰더라도 기본적으로 스케치를 할 줄은 알아야 해요. 형태를 잡으면서 눈썹, 눈동자, 콧구멍, 윗입술 같이 어두운 부분은 옅게 명암을 넣어주면서 스케치해줍니다. 선만 있는 것과 톤이 들어간 것이 느낌이 많이 달라서 명암이 조금 들어가야 이 형태가 맞았는지 틀렸는지 확인이 더 수월해요. 보조선들을 깨끗이 지우고 명암을 들어가 볼게요. 손을 털면 연필선이 번지니 붓으로 지우개 가루를 털어주고 원래 형태선만 잡으려고 했는데 선만 있으니 너무 수지 같지 않고 수잔? 같아서 명암도 넣어볼게요. 똑같은 형태가 두 개 있어도 어떻게 명암이 들어가냐에 따라 아예 다른 사람이 될 수 있어요. 볼살의 정도, 광대의 위치, 눈이 파인 정도, 콧날의 높이 이런 것들이 명암에 따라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. 얼굴에서 가장 어두운 곳을 눈이라고 볼 수 있는데 눈을 먼저 해놓으면 어둠의 기준이 생겨 다른 명암들을 넣기가 더 편해져요. 옅은 선을 넣고 손으로 문질문질 해주면 매끄러운 피부같이 표현돼요. 그리고 명암 넣을 때는 지우개는 지우는 역할보다는 하얀 연필이라고 생각하고 써줍니다.
기초가 참 어렵고 지루한 이유 중 하나가 연습이 정말 많이 필요하고 많이 그린 것 같은데 실력이 훅훅 늘지 않거든요. 계단식으로 늘어요. 그러니 얼마나 지루하겠어요. 연습량은 많고 늘지는 않고. 그치만 이 사각사각 소묘만의 매력이 있답니다. 계속 채색 작업을 하더라도 이 과정을 꼭꼭 해보시길 추천해드려요. 아크릴화나 색연필 같은 채색 작업을 위주로 하더라도 이 소묘가 아주 아주 중요해요. 채색 작업도 결국 밝고 어두운 명암이 다 들어있거든요. 수업을 할 때도 기초 소묘를 하신 분과 안 하신 분의 명암에 대한 이해도가 다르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아크릴화가 해보고 싶어요 하고 오신 분도 중간중간 꼭 소묘 기초 수업을 하는 편이에요. 소묘는 색을 사용하지 않고 단색으로 그리다 보니 대상의 형태, 비례, 명암, 질감에 더 집중할 수 있고 관찰력도 키울 수 있어요. 대체로 소묘를 잘 하는 분들이 자연스럽게 색이 들어가는 채색화도 잘해요. 기초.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하지 않아요. 기초공사가 탄탄히 되어 있어야 끝까지 마무리가 잘 될 수 있겠죠? 아직도 뭔가 2% 부족하긴 한데 명암이 들어가니까 확실히 수지의 인상이 훨씬 나타나죠? 네, 저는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. 다음 시간에 또 좋은 그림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!